메모리얼 데이가 어떤 날인지 알고 계셨나요? 메모리얼 데이, 한글로는 현충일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날은 미국에서 전쟁이나 군사작전 중 목숨을 잃은 모든 군인들을 추모하는 날입니다. 특히 한국 전쟁에 참전해 희생된 미군들도 이날 함께 추모됩니다. 매년 오월 마지막 주 월요일에 기념하고 있죠. 메모리얼 데이의 기원은 천팔백육십 년대 미국 남북전쟁 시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전쟁이 끝난 후 가족과 지역사회에서는 전사자들의 무덤에 꽃을 올리고 그들의 희생을 기리는 전통이 생겼습니다. 이 전통은 데코레이션 데이라고 불렸고 이후 메모리얼 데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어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미국에서는 이날을 맞아 국립묘지와 군인묘지를 방문해 꽃과 성조기를 꽂고 추모 행사가 열립니다. 워싱턴 디씨의 알링턴 국립묘지에서는 대통령이 참석하는 공식 추모식도 진행되죠. 또 많은 사람들이 가족과 함께 피크닉이나 바비큐, 여행을 즐기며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연휴로 보내기도 합니다. 참고로 메모리얼 데이는 전사자를 추모하는 날이고 베테랑스 데이는 모든 퇴역 군인과 생존 군인을 기리는 날이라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이처럼 메모리얼 데이는 단순한 휴일이 아니라 자유와 평화를 위해 희생한 이들을 기억하는 소중한 날입니다. 오늘 하루 그들의 희생을 한 번쯤 떠올려 보는 건 어떨까요?